T1이 얼마나 빨리 만들 수 있는지가 이번 게임에서 꽤 중요해 보여요.
아, 진짜 구마유시 케리아 라인전은
오.
시야를 좀 늦게 확보하고
돌리고 싶은데 바로 그냥 앞에서부터 때리니 세계 최고급이다.
예술이다. 한번 겪어보고 싶다. 어? 어, 진짜.
네.
와, 1레벨 피가.
아, 팔이 짧은 게 약점이다.
<laughs> 와, 이거는 욕이 절로 나오죠.
예, 이래가 막 저러네요?
아, 이 게임 뭐같이 하네 이거.
네.
위험하면 일단 근데
잠깐만, 여기 텔 누구야?
이러면은
라이즈가
왼쪽.
라이즈인데?
라이즈의 위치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죠.
라이즈가 오늘 같이 올렸고
어, 좋은데?
이 다음 근데
라이즈 풀 있어요.
이 다음 전투는요.
넘어가는 것도 봐야 되겠는데요.
그렇죠. 일단 라이즈 쪽.
라이즈 위험한데.
아, 라이즈 혼자 있긴 한데 죽었다 라이즈.
라이즈가 일단 여기서
오, 이걸 살아?
도란이 같이 퍼졌어요.
아니 도란 뭐야? 언제 왔어?
네, 도란 들어왔습니다.
아, 라이즈 죽었지만 잘 빨았고.
끝까지 좀 더.
그 다음 전투는요. 오너
와.
오너가 일단 던졌고 그 관문에 또
이 상황에서 심지어
오, 잠깐만.
뚫어서 예.
진이 커튼콜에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이거 후속것도
응? 도망가.
그리고 도란이
봐야 돼요. 있다 보니까 50과 레이스
네. 그러다가 아래쪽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어, 페이커 반응?
기가 들어왔는데 뒤로
근데 이게 트런들이에요.
오너가
잡혔고
근데 트런들한테 물렸어.
네, 오너가 한 방에 안 빠지거든요.
한 번에 안 녹는다면은
좋아, 좋아, 좋아.
도란 뒤로.
그리고
페이커 궁?
자, 그리고 일단은
페이크?
넘어가긴 좀 부담이니까.
지금 전멸 들고 있어서 이거 뭉치면 또 모르긴 하거든요.
어?
그래도
그런데 캐년
어, 근데?
50도 위험하고
위험한 안쪽 들어왔습니다.
오, 야, 잘 올렸다.
캐년 걸려놨고
그다음에 쫓아가면서 방망이
같이 묶었죠?
그리고 잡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도 잡.
가운데 진이 있긴 한데 근데 트런들도 엄청 세요.
근데 오너, 예.
자, 뒤쪽으로 빠지다 길이 들어갑니다.
오, 잠깐만. 오, 깡총?
이걸
어, 나이스.
또 핑퐁 잡고요.
도란이 빨아들입니다.
아, 물론 룰러가 열심히 때리긴 하는데
여기까지 할까?
커튼콜이
마무리까지
오, 뭘 여기까지 해. 죽어.
기가 막히게
와, 이걸 살아 또?
지워.
진짜 크레이지하다.
와, 진짜.
그러니까 훨씬 더 리스크가 커진다는 얘기인데.
뒤로 넘어왔어요. 라이즈가 뒤로
오, 잘 붙였는데.
예.
피 많이 없는데.
넘어왔습니다. 길이 막힙니다.
오, 와, 씨, 구마유시 그 와중에.
오래 던지는 플레이가 돼버리는 거죠.
조냐 두 번?
자, 그리고 페이커 한 번 더 흡수.
그냥 한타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위험합니다.
와, 그냥 힘으로 찍어 누르죠?
들어가 끊겨버립니다. 이렇게
뚫고 들어가요.
응징하면 돼요.
캐리어가 맞고
그냥 응징이
와, 진짜.
와, 이것도 받으면서
끝났다, 끝났어.
막아야지 이렇게.
와, 진짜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
기가 막히네요.
그러다 약간 기절해버리면 기둥으로 설정 막아버리면 살짝
살상연이 조심해야 돼요.
오, 오오오,
카드가
밀고 들어가며
오오오, 뚜벅뚜벅뚜벅.
밀고 들어갑니다.
오너가 안 죽어요.
그리고 얼려놨고
그리고
와, 진짜.
달려 들어가면서 이거지요.
와, 이 압도적 무력.
기가 막힙니다.
또 달려 들어갑니다. 오너가 완전 안쪽
와, 진짜 그 와중에 맞춰. 아, 진짜.
방망이 귀신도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제제.
오늘 폼 미쳤는데? 아니, 하나 때보다 더 잘해진 것 같아.
와, 저 개인적으로.